말씀 묵상으로 살아가는 하루, 세움교회 QT 하루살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2월 5일 월요일 나병 환자를 고쳐주심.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을 마치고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한 나병 환자를 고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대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의 배경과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산상수훈을 마치고 내려오는 예수님 앞에 한 나병 환자가 다가와 고쳐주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에게 대시며 낫게 하십니다. 나병 환자를 낫게 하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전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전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영광을 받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고난과 가시밭길을 가셔야 했기에 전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또한 주님은 규례대로 제사장에게 가서 나았음을 확인하도록 하십니다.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의 멸시와 회피의 대상이 아닌 삶으로 자유케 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할 말씀은 2절 말씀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님께 나아온 나병 환자의 모습, 그 자세를 주목해 보겠습니다. 먼저 절합니다. 예수님께 예의를 다하고 그의 간절함과 겸손함을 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환자는 자기 위주로 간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무조건 나를 낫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주님 위주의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른 신앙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여 몸과 마음을 경건하게 할 수 있는 근거는 우리의 모든 처지, 형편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부터 기인합니다. 나병 환자의 성숙한 모습을 본받아 겸손하고 경건하게 신앙생활을 합시다. 자신의 부정함을 염려하지 않으시고 친히 손 내밀어 응답하시는 사랑의 주님으로 감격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과 신앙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비록 병든 몸이고 사람들에게 회피의 대상, 멸시의 대상이 되어 있던 나병 환자이지만 그 겸손함과 그 겸손함이 우리에게 귀감이 된 것처럼 그 겸손한 신앙의 자세가 우리에게 귀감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로 최선을 다하여 경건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